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시편 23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유명한 시입니다. 시편 23편은 그 내용으로 볼 때 다윗이 말년에 쓴 시입니다. 지금 다윗은 왕입니다. 그것도 영토를 넓히고 민생을 안정시키고 하나님을 성실히 섬김으로써 온 백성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선왕입니다. 지금 다윗은 부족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윗 자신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부족함이 없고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고백하는 이유는 성공한 사람이어서도 또 존경받는 사람이어서도 아닙니다. 다윗이 부족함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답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목자로 여긴다는 것은 스스로를 양으로 생각한다는 말이겠지요. 대단한 업적을 이루고 백성들의 큰 존경과 칭송을 받는 왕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스스로를 한 마리의 양으로 봅니다. 그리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한 마리의 양으로서의 행복감과 만족감을 그 어떤 성공과 성취보다도 더 큰 행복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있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시지 않을 수가 없는 마음과 태도입니다. 오늘 우리의 행복과 만족과 기쁨의 근원은 어디에 있나요? 세상에서 인정받고 성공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그보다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고 나는 그의 어린 양이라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발견해야 하지 않을까요? 목자이신 하나님의 따뜻하고 자애로운 손길을 느끼며 사는 한 마리 양으로서의 그런 복된 하루의 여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